예, 조달청장님, 예.
예, 예,
권성동 의원님이 지적하시고 결론 낸 게 저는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공공발주에서 이 입찰 심의를 공무원들, 관계 공무원들이 아무리 제도를 개선을 해도 똑같아요. 교묘해지기만 합니다. 그게 제가 국회의원 되고 나서 여지껏 추적해봤는데 점점 더 교묘해져서 찾아내기가 힘들 정도가 되어버렸어요. 딱 하나의 권성동 의원님 말씀대로 녹화하고 녹음하고 공개하세요. 그래서 밀실에서 하는 게 아니라 광장에서 입찰 심사를 할 수 있게 그렇게 하십시오. 그리고 이 보도자료 나온 거 아까 보여드린 거에 두 번째 페이지 보니까는 뭐 8월 초에 공고 예정인 국가정보자원관리원 대구센터 신축공사부터 뭐 적용한다 그랬는데 뭐 적용도 안 한다 그래요. 자, 청장님, 현장을 좀 점검해 보시고 이거 입찰해서 심사 평가할 때 평가위원으로 들어가서 보세요.
예, 예.
이거 한번 입찰해서 평가 들어가면 몇 시간이나 걸려요?
뭐 하루 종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 6시간 정도 걸려요.
예.
예, 6시간 내셔서 직접 평가위원으로 들어가서 제대로 개선할 수 있는 방안을 내세요. 그거 정말 대한민국을 구하는 업적이 될 겁니다. 하루 시간 내시겠어요?
근데 뭐 제가 들어갈 수 있는지 <laughs> 규정상 현재 저는 자격이 없을 겁니다. 없을 건데.
아니면 그럼 우리 차장님이라도 가셔서.
예. 지금은 뭐 규정상 자격 소지라든지 뭐 이런 게 돼 있어서요. 하여튼 잘 알겠습니다. 뭐 말씀하신 취지는.
아니 알겠다 그리고 몇 년째 이게 안 바뀌어요. 밀실에서 합니다. 그리고 규정은 다 관련 공무원들이 만들고.
예, 뭐 말씀하신 대로 그게
그래서 권성동 의원님 말씀대로 녹음 녹화하고 그걸 오픈하세요.
예, 녹음 녹화 공개 문제인데 아마 그게 이제 기업 비밀이 그 안에 있을 수 있는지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하고 가급적이면 그런 게 문제 안 되면 공개하도록 뭐 하겠습니다.
전혀 아니라니까요. 현장 점검하세요. 아니면 그날 평가위원이 아니시라면은 관계 그게 조달청장으로서 입회하십시오.
예. 예.
전 과정을. 그렇게 약속하실 수 있어요? 국정감사에서 국회의원이 그렇게 주문하고 지적하고 요구하는 겁니다.
예, 뭐 다음 그 입찰이 있으면 제가 뭐 실무진하고 협의해서 대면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관하시라고요.
예, 예.
책임자가, 최종 책임자가.
예.
자, 그리고 나머지는 뭐 서면 질문하겠습니다. 관세청장님, 이게 북한산 석탄이 여러 건이 이제 적발되고 이제 여러 건을 처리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몇 건이나 되고 그게 그 다른 나라의 정보기관으로부터 첩보받은 게 몇 건이나 되고 우리 스스로 자체적으로 잡아낸 게 몇 건이나 되고 이걸 좀 잠깐만요.
제가 아까 보고 예.
이 시간이 없어서 그래요. 자, 그걸 좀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이게 뭐 석탄이나 유류나 이런 것들이 유엔 제재나 또 미국의 대북 제재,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법에 의해서 이제 취급을 못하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거의 법적 근거들이나 제재 위반 조치 이런 근거를 좀 말씀해 주시고, 이번에 문제가 된 거에 양은 알겠는데 이게 금액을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이 유엔 제재에 따라서 못 들어오는 거를 들어오려고 했다가 우리 정부가 관세청이 찾아내서 억류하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소개해 주세요. 그래서 저는 그거예요. 관세청이 우리 정부가 대북 제재에 있어서 추호도 소홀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저는.
예. 예.
자, 그렇게 설명해 보세요. 제가 질문한 대로.
예, 지금 아까 제가 작년에 수사했던 거는 처음에 보고 드렸는데 사실 6건 저희들이 정보를 받았고요. 그중에서 4건을 확인을 했고, 그리고 플러스 3건은 저희들이 자체적으로 인지를 해가지고 7건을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했습니다.
세 건은 우리 정부 스스로 인지한 거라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 처음에 저희들이 기소 의견을 했던 게, 예, 그거였고, 그다음에 이번 건 이런 것들은 제가 아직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요.
아, 예, 예, 됐어요. 그 다음에, 예.
그러니까 이거 외에도 사실 북한 관련해가지고 저희들이 단속하고 했던 실적들은,
예. 아, 그러니까 북한 관련해가지고 우리가 적발해가지고 억류하고 있는 선박들도 여러 척 되죠.
예, 지금 그때 우리 세 척을 억류했습니다. 네.
지금도 억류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 유리죠, 그거는 유류.
예, 직접, 예, 해상에서 유료 공급했던 겁니다.
아, 이게 해상에서 이렇게 유리를 주고받는 거를 적발해가지고 우리가 납포해가지고 지금 억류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예, 그때 예, 보고했던 게 세 건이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희들이 직접 인지하기도 했고, 그리고 사실 직접 그 세계에서 처음으로 저희들이 선박을 억류하기도 했고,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